사실 어떤 제품을 처음 디자인하거나 새롭게 제작할 때 가장 어려운 건 뭘까요? 저는 탄탄한 기본기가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해서 어떤 새로운 제품처럼 보이게 하는 건 쉽지만 그 내면에 있는, 그 밑에 깔려있는 기본기를 갖춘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소니는 그걸 굉장히 보수적으로 그리고 정직하게 접근하는 브랜드죠. 게이밍 헤드셋 INZONE 에이치 나인, INZONE 버즈로 좋은 평가를 받더니 이제는 게이밍 모니터 그리고 키보드와 마우스까지 확장하면서 아예 책상 위 생태계를 차지하려는 흐름입니다. 처음 나온 제품이고 어쨌든 가격만 딱 들었을 때는 이게 맞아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정가로 책정된 가격은 비싼 가격이 맞아요. 프리미엄급 가격이에요. 하지만 제가 오늘 공동구매로 진행할 이 가격대로 내려간다면 어느 정도 설명이 가능한 가격대라는 겁니다. 이번에 지구인샵과 공동구매를 통해서 조금 더 현실적인 가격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됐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제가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키보드는 제가 한쪽으로 좀 치워 놓을게요. 왜냐면 얘는 재고가 별로 없대요. 뭐 수량을 많이 들여오지 않은 건지 뭐 제가 거기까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이 키보드가 재고가 조금 더 부족하다고 합니다. 마우스에 비해서. 그래서 일단 마우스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INZONE Mouse-A. 네이밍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마우스 A. A급 마우스라는 건가? 제가 이 네이밍의 어떤 그런 깊은 뜻을 헤아리진 못하겠어요. 그런데 외우긴 쉽더라고요. 마우스 A. 사십팔 점 사 그램의 초경량 바디, 그리고 최대 팔천 헤르츠 polling rate, 그리고 경쟁 플레이에 초점을 맞춘 정밀 센서를 탑재한 모델입니다. 이 마우스를 제가 한 단어로 표현하자고 하면요, 저는 심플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블랙 컬러 단일 디자인으로 화려하진 않습니다만 딱 하드코어 게이밍 마우스다운 존재감이 있고요. 그리고 프로게임단 프나틱 선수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해서 그립감과 성능을 다듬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피트. 이것도 여분이 또 들어있어요. 어, 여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만약에 좀 사용하다가 좀 마모가 되거나 하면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딱 손을 올려보면 이렇게 탁 차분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거보다 더 가벼운 무게의 마우스들도 있습니다만 이것도 굉장히 가벼운 무게거든요. 허공에 떠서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예요. 휠은 아, 조금 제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긴 했어요. 이게 조금 더 이 텍스처가 좀 더 이 손에 딱 달라붙는 느낌으로 있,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 살짝 미끄러운 느낌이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옆쪽에 보시면은 버튼 두 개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엄지가 딱 자연스럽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누를 때 괜찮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쥐고 플레이를 하다가 살짝 올려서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어, 사용할 수 있는. 밑에 어우 디자인 멋있어요. 이런 이런 벌집 디자인, 안, 안쪽이 이렇게 내부가 보이는 디자인인데 멋있더라고요. 봤는데 이게 딱 보면 그냥 무난하잖아요. 그냥 일반적인 마우스 같이 생겼는데 근데 이게 또 나름의 존재감을 책상 위에 올라가 있으면 또 발휘한다는 점. 뭐 사용하다 보면 당연히 이런 얼룩 같은 게 좀 생기긴 합니다만, 이런 것들은 제가 천 같은 걸로 닦으니까 잘 닦이더라고요. 내구성적인 측면에서는 그래도 좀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INZONE 전용 삼구오공 아이지 센서를 탑재했고요. 최대 삼만 디피아이까지 지원합니다. 삼만 디피아이를 지원한다는 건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것보다 더 높은 디피아이를 지원하는 플래그십 마우스도 있거든요. 솔직히 그 이상 쓰는 건 말이 안 되고요. 저는 삼만 디피아이도 <laughs> 이거 쓰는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니도 아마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사만까지 필요 없다. 제가 프로게이머가 아니라서 그런 걸까요? 어쨌든 뭐 일반적인 저 같은 유저들의 범주 안에서는 삼만 디피아이 정도면 차고 넘친다. 이 센서의 핵심은 수치보다는 안정성에 중심을 두셔야 돼요. 최대 가속은 칠십 지, 최대 속도는 칠백오십 아이피에스입니다. 예를 들어서 커서가 약간 늦게 따라오는 느낌 드실 때 있죠. 정말 반, 반의 반박자 좀 늦는 느낌, 이런 느낌 드실 때 있어요. 그게 바로 이 수치가 낮을 때 발생하는 현상이고요. 칠십 지와 칠백오십 아이피에스 정도면 더 이상 높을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더 올라가봤자 크게 못 느껴요. 일반적인 범주 안에서는. 유에스비 동글 연결 기준으로 현재 상용 게이밍 마우스 중 최고 수준인 팔천 헤르츠 폴링 레이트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입력 지연 걱정은 사실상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광학 스위치를 적용했기 때문에 더 빠른 입력과 일관된 클릭감을 제공한다는 점도 장점이에요. 이게 키보드 같은 경우에도 기계식이 있고 마그네틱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광학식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리 접점 마모가 없고요. 그 덕분에 더 긴 수명을 기대할 수 있어요. 그리고 chattering 발생 가능성이 낮습니다. 이제 손맛보다는 좀 정확도 위주의 그런 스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블루투스를 지원 안 해요. 못 바꾸죠. <laughs> 게이밍 마우스다 이거예요. 우리는 뭐 블루투스 같이 입력 지연이 발생하는 그런 거엔 연결하지 않겠다. 무조건 동글로 가야 된다. 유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유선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배터리 중요하죠. 배터리 천 헤르츠 기준으로 최대 구십 시간, 팔천 헤르츠 기준으로는 최대 열아홉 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완충까지는 약 일 점 오 시간이고요. 오 분 고속 충전을 하시면 한 열 시간 정도는 사용할 수 있다. 전용 소프트웨어 INZONE 허브를 통해서 디피아이, polling rate, 버튼 설정, 프로필 관리 가능하고요. Lift off 거리 조절이나 모션 동기화, 앵글 스냅 같은 세부 설정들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설치가 번거로우시면요, 웹에서도 실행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우스 A의 정가는요 이십사만 구천 원. 플래그십 마우스인 만큼 가격대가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공동구매 가격 육만 원 떨궜습니다. 네, 십팔만 구천 원. 뭐라고요? 그래도 비싸다고요? 그럼에도 조금 비싸게 느껴지는 가격대임은 맞죠. 보통 이제 이 정도 플래그십이면 제가 봤을 때 이십만 원대 정도가, 이십만 원 정도가 좀 저항선이다. 그 위로 올라가면 진짜 사기 너무 힘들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 그래도 좀 살만한데 좀 고민이 많이 필요한 정도의 어떤 그런 가격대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그런데 플래그십 모델이라는 거예요. 이 제품의 마감, 뭐 무게, 배터리, 뭐 폴링 레이트 이런 것들을 모든 걸 고려했을 때 십팔만 원 정도면, 십팔만 원대면 충분히 한번 고민해 볼 법한 현실적인 가격대다라는 생각이라는 거죠. 정가로 가면 제가 봤을 때도 좀 부담이 되는 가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좀 육만 원 내린 만큼 한번 내가 정말 고사양을 갖춘 마우스를 한번 사용해 보고 싶었다 라고 하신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자, 다음으로 들고 온 공동구매 두 번째 제품 케이비디 에이치 칠십오입니다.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선이 달려있죠. 그냥 유선 연결해서 사용해야 되는 유선 키보드예요. 텐키리스보다 더 컴팩트한 칠십오 퍼센트 배열의 유선 키보드인데요. 필수키는 모두 유지하면서 마우스 움직임을 위한 공간을 최대한 확보했다. 쫀쫀하니 아주 깔끔하게 배치가 되어 있죠. 어, 자판 간격이라든지 배열 이런 것들은 이 프나틱 선수들과 또 협업을 해서 게이밍 할 때 어느 정도가 좀 괜찮냐 이런 것들 다 조언을 구해가지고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이 진짜 키보드 게임 컨트롤러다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정교하게 잘 갖춰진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씨엔씨 가공 알루미늄 바디로 제작됐습니다. 그래서 고급감 상당하죠. 이거 실제로 만져보시면은 몸소 느껴지실 거예요. 무게는 약 팔백십 그램이고요. 일 점 오 밀리미터 알루미늄 플레이트를 소프트 댐퍼로 감싼 가스켓 마운트 구조를 적용했기 때문에 진동 잘 잡아주고요. 부드럽고 정제된 타건감 제공해줬습니다. 제가 사실 이 키보드를 처음 접했을 때는 좀 의심의 <laughs> 눈초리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일단 소니에서 처음으로 만든 게이밍 키보드고요. 그리고 또 아무리 소니가 대기업이지만 키보드에 대한 어떤 노하우, 경험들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다른 제조사에 비해서 좀 적은 게 사실일 텐데 과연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의 이 걱정은 정말 기우였어요. 와, 이게 진짜 소니가 처음 만든 키보드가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성도가 상당했다는 겁니다. 홀 이펙트 기반 마그네틱 스위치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비접촉 방식이기 때문에 마모가 적고요. 내구성이 그만큼 뛰어납니다. 그리고 hot swap도 지원한다는 점도 장점이에요. 이 타건을 해보면 안정적으로 정제된 그런 타건감을 보여줬습니다. 야, 이거 어디 체험존 같은 거 없나? 그런데도 실제로 타건해보시면 괜찮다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 피비티 이중사출 구조의 키캡을 적용했기 때문에 높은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이제 키캡에 한글 각인은 없습니다. 한글 각인 없고 영문 각인으로만 되어 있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알지비도 보시다시피 자유롭게 커스터마이징 가능합니다. 알지비 휘도나 밝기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커스터마이징을 해놨는데 괜찮죠? 어, 딱 보시기에도 나쁘지 않잖아요. 그죠? 오른쪽 상단에 볼륨 다이얼이 있습니다. 이것은 게임 중에도 직관적으로 언제든지 볼륨 값을 조절할 수 있어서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좀 아쉬웠던 것은 다이얼 기능을 다른 용도로는 매핑할 수 없다는 점, 이 점은 좀 아쉬웠는데요. 볼륨에만 올인된 그런 다이얼 스위치다. 그리고 이제 홀 이펙트 기반 마그네틱 스위치를 적용한 만큼 입력 지점을 영 점 일 밀리미터 단위로 조절할 수 있고요. 그래서 빠른 반응 위주로 세팅할 수도 있고 정확한 컨트롤 중심으로도 내 입맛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Rapid trigger 모드 역시 지원합니다. 그래서 리셋 포인트와 재시작 포인트 각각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영 점 몇 밀리미터 차이도 예민한 분들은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빠른 연타를 할 때나 빠르게 정말 이 단축키를 막 오가면서 조작을 하시는 분들은 그 입력 속도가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입력 지점을 지정할 수 있다는 것은 마그네틱 키보드의 또 장점이잖아요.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 키를 누른 다음에 얼만큼 뗐을 때 다시 이게 리셋이 되냐, 리셋할 수 있는 포인트가 몇 밀리미터냐, 이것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력값 나올 때 리셋값, 이것까지 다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죠. 게이밍 키보드에 진심이신 분들은 이 rapid trigger 기능이 없으면은 그건 게이밍 키보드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진짜 찐으로 게임에 진심이신 분들은 마음에 드실 거예요. INZONE 허브를 통해서 입력 지점, rapid trigger, 키 할당, 그리고 매크로, 조명, 프로필 설정 가능하고요. Function 키와 조합을 통해서 한 키에 두 가지 기능을 할당할 수도 있고요. 게임에 방해되는 키 비활성화 할 수도 있습니다. 피씨는 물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도 바로 호환이 되고요. 별도의 플레이스테이션 모드 설정 없이 연결만 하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뭐 소니 제품이니까 당연하죠. 자, 이 키보드의 정가 삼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놀라셨다고요? 이보다 더 비싼 키보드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체감하는 가격을 생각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보통 키보드에 얼마를 쓸 수 있는가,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삼십구만 구천 원이면 허들이 많이 높죠. 저희가 이번에 갖고 온 가격은요, 삼십사만 구천 원, 오만 원 깠습니다. 야, 이 오만 원 까는 것도 쉽지 않았어. 왜냐면은 재고가 별로 없대요, 이 키보드가. 구매하실 분들만 구매할 만한 그런 사양과 그런 가격대의 키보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제가 정확히 여쭤보진 않았지만 재고가 그렇게 넉넉하진 않다는 점. 키보드가 마음에 드셨으면 빠른 선택 필요합니다. 이거 조금만 늦었다 하면 품절이 될 수도 있다. 보통 브랜드가 처음 만드는 키보드나 마우스는요, 실험적인 경우가 많거나 반대로 어딘가 좀 허술한 부분이 보이기 마련인데요. INZONE은 오히려 반대로 검증된 기술만 모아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정도의 기능과 이 정도의 사양을 갖춘 키보드 마우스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있었어? 라는 생각이 드실 정도로 괜찮게 느끼실 제품일 겁니다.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무조건 저렴해서 사는 그런 제품에 비교할 게 아니고요. 성능이나 완성도 그리고 안정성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하시고 그리고 선택하셔야 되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죠. 첫 작품이니까 이거는 별로일 거야, 이런 생각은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떤 타건감, 타건음, 소재, 마감, 플래그십 모델이 갖춘 어떤 그런 고사양 기능들, 이런 것들을 고루 잘 갖추고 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다만 그 진입하기에 가격이, 그런데 그 진입 장벽을 저희가 조금이나마 낮춰드렸으니 여러분들께서 INZONE을 좋아하시거나 INZONE 브랜드에 대한 신뢰가 있으시다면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이런 공동구매, 또 좋은 공동구매를 진행할 수 있다면 한번 이런 기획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